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가공식품 회사들이 현대인들의 식단을 오염시키고 우리 인구의 삼분의 이 이상이 비만으로 인해 질병에 노출되거나 사망 직전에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많은 다큐멘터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바람직하지 못한 식습관이 미국인의 사망 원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과체중이며 그 수치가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농작물을 보다 빠르고 많이 수확하는 노력이 앞다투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유전자를 조작한 씨앗과 대규모 가축 농장이 소비 가능한 식품의 양과 수입을 증가시켰습니다. 그들은 어떤 결과가 발생할지도 모르고 유전자를 조작했으며 그 사실을 비밀에 붙였습니다. 살충제를 디엔에이에 투여해 유전자를 조작한 옥수수가 현재 미국에서 생산되는 총 옥수수 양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엊그제 봤던 블루베리 시리얼 제품 박스에는 성분이 전혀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대기업들은 식품을 인위적으로 조작함으로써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가공 성분과 인공 감미료, 인공 색소, 인공향과 방부제들이 현대인들이 섭취하는 건강하지 못한 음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식품 가게가 건강에 가장 위험한 곳이 되고 말았지요. 사람들은 가공식품으로 인한 영양 결핍을 보충하기 위해 건강보조제로 눈을 돌리지만 이곳에도 수입만을 추구하는 기업들이 득실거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원가를 줄이고 수입을 늘리기 위해 석유, 콜타르 유도체나 암석 등에서 비타민과 미네랄을 추출하며 식품 기반의 천연 성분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석유화학에 몸담아오면서 매일 백만 달러가 넘는 예산을 다루었지요. 그리고 석유화학 물질에서 비타민을 만드는 것을 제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이런 것을 어떻게 애들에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제 아이들한테 먹였던 비타민이 화석연료에서 추출됐다는 게 도무지 믿기지가 않아요. 도대체 어떤 엄마가 돌멩이로 만든 건강보조제를 자기 아이에게 먹이겠어요?